한국의 언론들의 보도는 삼성은 갤럭시 에스 쓰리 그리고 노트 투는 휴대전화인 동시에 미니 태블릿 피씨 용도로 두 가지 역할을 할 수 있어 아이폰 파이브의 판매율을 크게 떨어뜨렸다고 말했습니다. 이곳의 한인들도 삼성 휴대전화에 대한 구매가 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 휴대전화 판매점 측에 따르면 삼, 사 년 전만 해도 업소에서 판매되는 스마트폰 가운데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량은 아이폰이었으나 현재 아이폰 파이브의 판매율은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에 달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아이폰 아이오에스 육. 그러니까 새로운 오에스인데 오에스 자체가 새로운 시도를 했는데 많이 보완을 못해서 나왔어요. 그러니까 보완을 다 해서 나와야 되는데 너무 사소한 실수들이 많았고 거기서 아직까지 그 패치 자체도 굉장히 늦어졌고 지금은 고쳐졌다고 들었는데 아직 패치 자체도 굉장히 늦어졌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멤버들이 굉장히 실망을 많이 하고 떠나갔죠.
또 다른 휴대전화 매장에서는 한인들은 칠십 퍼센트 이상이 삼성 에스 쓰리나 노트 투를 선호하고 타인종들의 경우 절반 정도가 삼성 휴대전화를 선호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타운에서는 아이패드의 인기도 내려가고 있다는 판매점들의 평가입니다.
뭐 아이패드가 일단 한 삼십 퍼센트 차지를 하고 어 킨들이 삼십 퍼센트 차지하고 삼성 측에서 삼, 삼십 퍼센트 차지를 하고 그 나머지 십 퍼센트는 이제 그 나 그 외 브랜드들이 하는 것 같습니다.
반면 리서치사인 체인지웨이브 리서치의 조사 결과 앞으로 삼 개월 안에 어떤 휴대전화를 구입하냐는 질문에 오십 퍼센트가 애플 아이폰을 구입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지난해 조사 때 칠십구 퍼센트보다 하락한 수치인데 아직 과반수 이상이 원한다는 점에서 애플에 긍정적이기도 하고 줄었다는 점에서 부정적이기도 한 해석에 따라 다른 양면성을 가진 결과입니다. 삼성 제품을 구입하겠다는 사람은 지난해 십삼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소폭 늘었습니다. 영원한 승자 없이 계속되는 휴대전화 전쟁. 그러나 새로운 제품이 출시되는 기간이 점점 짧아지면서 결국 손해보는 것은 소비자일지도 모릅니다. la18primenews 이삼현입니다.